안녕하세요, 하늘소리입니다. 오늘 찬양대를 위한 기초훈련 다섯 번째 시간이죠. 지난주까지 음악이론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오늘부터는 발성법에 대한 얘기, 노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이전 영상들에서 제가 계속 성가대라는 용어를 썼었죠. 그런데 제 지인이 연락을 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개신교 교단에서는 성가대를 찬양대로 명칭을 다 바꿔서 공통적으로 쓰고 있다. 바뀐 지가 한참 됐는데 너네 아직까지도 성가대라고 하느냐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알고는 있었는데 별로 신경 쓰지 않고 그냥 편한 대로 써왔거든요. 하지만 이젠 정정해서 찬양대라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발성을 할 줄 압니다. 발성이 뭐예요? 발성. 발성이라는 건 말 그대로 소리를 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중에 발성이 안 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굳이 우리가 발성법을 배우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 그건 노래하기에 적합한, 소위 예술성 있는, 음악적으로 듣기 좋은 그런 소리를 내기 위해서죠. 사실 우리는 그런 좋은 소리를 내는 발성법에 대해서도 개인별로 좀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상당한 지식들을 이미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게 아니더라도요, 지금 당장 유튜브 잠깐 검색해 보세요. 여러분의 머리를 꽉 채우고도 남을 만큼의 발성법에 대한 지식을 습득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 찬양대를 해오면서 노래도 계속하고 발성에 대한 이야기도 다양하게 들었는데 그 산발적인 내용과 그 훈련들이 내 안에서 잘 정리돼서 내 것으로, 나의 실력으로 자리 잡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그건 바로 개인 연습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 또 그 얘기야? 하면서 약간 실망하는 눈초리를 보내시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조금만 참고 들어보세요. 물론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죠. 저도 그냥 막 뭐라고 하기도 그렇긴 해요. 왜냐면 요즘 세상에 집에서 마음대로 노래하고 그러기가 쉽지 않잖아요. 연습할 만한 연습장을 따로 찾아다니기도 힘들고요. 하지만 해보세요. 어떻게든 기회를 만들어 보십시오. 뜻이 있다면 길이 보일 거예요. 진짜로. 지금 제가 여기서 발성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쫙 다 얘기를 해드린다고 한들 그걸 듣고 아 그렇구나, 그런 거였구나 라고 하는 것과 내가 직접 그걸 수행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거든요. 다이어트 영상 백날 봐도 살 안 빠지는 것처럼 매주 레슨을 받아도 매일 연습하지 않으면 몇 년이 지나도 별 차이가 없어요. 마치 매주 성가대 와서 찬양을 드려도 매일매일 소리에 대해서 생각하고 연습하지 않으면 사실 노래 실력은 크게 변하지 않을 겁니다. 이런 차원에서 어쩌면 여러분들이 더 답답해하고 간절히 바라는 것은 어떻게 하면 그것을 매일 꾸준히 연습할 수 있는가일 겁니다. 다양한 발성의 요령, 스킬 들어서 알고 있는 건 많은데 그걸 어떤 방식으로 연습할 것이며 내가 잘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겠으며 어떻게 하면 꾸준히 연습을 할 수 있을까, 이게 말 못할 가장 큰 고민이잖아요, 사실. 그런데 그게 가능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 꾸준히 지속적으로 훈련을 할 확률을 확 높일 수 있는 연습 요령, 발상의 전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예전에, 이제는 고인이 되신 위대한 테너 루치아노 파바로티의 마스터 클래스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거기서 파바로티가 발성에 대해서 막 설명을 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방식으로 십 년에서 이십 년 정도 꾸준히 연습하면 이 기술을 터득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청중들이 웃죠. 어떻게 보면 우스갯소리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말이 사실이거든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런 역사적인 위대한 테너도 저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냐. 유명한 성악가가 노래하는 거 아니면 뭐 팬텀싱어 같은 것만 봐도 얼마나 어떻게 하면 저런 소리를 낼 수 있을까 싶죠. 여러분, 머릿속에서 그런 생각들을 싹 지우세요. 왜냐, 여러분들은 무슨 수를 써도 그렇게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아요. 심지어 저만큼 노래하는 것도 불가능해요. 제가 잘난 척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하는 걸 제가 못하듯이 여러분들이 못하는 걸 제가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연습을 해도 저처럼도 노래를 못해요. 누군가는 다시 태어나야 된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치 제가 여자가 될 수 없는 것처럼 여러분이 연습한다고 해서 그런 대가들처럼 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좀 신기하긴 하네요. 노래 연습해서 노래를 잘하게 되는 것도 다시 태어나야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 만큼 힘든데, 생각만으로, 마음가짐만으로 자신의 성별을 바꿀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매우 놀랍고 좀 불가사의하네요. 그런 사람들처럼 우리도 이게 마음가짐만으로 이렇게 파바로티나 조수미처럼 노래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laughs> 문득 들긴 합니다. 어쨌든 우리의 목표는 파바로티가 아니에요. 우리의 목표는 조수미가 아니에요. 참 다행이죠. 우리는 우리가 매주 드리는 찬양을 잘 소화할 수 있는 수준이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해내라고 하시지 않아요. 한 달란트 받았으면 한 달란트만 남기면 돼요. 물론 그 한 달란트를 썩히면 혼나지만 그 이상을 요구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니까 그동안 왜 우리에게 노래가 어렵게만 느껴졌는지, 발성에 대해서 들은 것도 많고 찬양대에서 노래한 지도 오래됐는데 왜 발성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건지, 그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에게는 필요 없는 수준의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모든 분야가 마찬가지죠. 이제 막 시작하고 초보 단계이고 내가 아직 그렇게 숙련자가 아닌데 막 숙련자들이, 잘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다양한 스킬들을 가르쳐줘요. 그리고 막 프로페셔널들이 어떤 장비를 쓰고 어떻게 운동하는 걸 보면서 어, 나도 저렇게 해야 하나? 라고 막 그걸 따라하게 돼요. 근데 사실 그거는 안 맞는 거거든요. 유튜브에서 보는 수많은 가르침을 주는 영상들, 노래에 대한 걸 포함해서 그런 것들은 우리를 위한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성악가분들 중에 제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 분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 여러분들이 기존에 많이 들어왔던 특히 클래식 성악 발성법에 대한 내용들은 거의 프로 수준의, 프로들을 위한, 아니면 프로를 준비하고 있을 법한 사람들을 위한 그런 수준의 내용이었다는 겁니다. 물론 발성의 원리는 같아요. 프로 성악가든 음치든 간에 사람이라면 똑같은 원리를 가지고 발성을 하죠. 이론상으로 볼 때는 차이가 날 만한 부분은 없어요. 하지만 평범한 아마추어 찬양대 수준에서는 필요 없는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호흡. 호흡 중요하죠. 그런데 성악가들이 가르쳐주고 훈련하는 엄청난 텐션과 파워를 뿜어내는 그런 호흡, 그런 호흡을 평범한 성가대원이 가질 필요가 있을까요? 성악가들이 알려주는 발성법은요, 여러분들 오페라 극장 가서 보셨나요? 여기가 무대고요. 여기 오케스트라가 있어요. 얘가 객석이고. 성악가들이 알려주는 발성법은 노래하는 사람이 마이크 없이 이 무대에서 오케스트라를 뚫고 이 넓은 홀, 여기 사 층 끝까지 소리를 보내기 위한, 거기에 특화된 발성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강하고 긴 호흡이 필요하죠. 게다가 음역대도 훨씬 높고 소리를 크게 내면서도 멀리 보내야 되니까 확실한 공명과 소리를 앞에 딱 붙여서 내는 그런 훈련을 한단 말이에요. 오페라 가수가 될 게 아니면 이 정도의 테크닉은 필요 없어요. 사실 배운다고 되지도 않고요. 여러분 성악과 졸업생 중에 실제로 오페라 주역으로 오페라 한 편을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소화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성악과를 졸업한 사람 중에도 그 수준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발성법에 대한 어떤 공포, 환상 이런 걸 좀 버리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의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쉬운 거부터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조금씩 조금씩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이지 모드부터 깨고 그러고 나서 normal mode, hard mode 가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하드 모드에 대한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 그러니까 이제 그거 다 지워버리시고요. 이지 모드부터 저랑 같이 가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지 모드를 처음 시작하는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게 뭐냐? 또 뭐라고 하실 것 같긴 한데, 쉽고 단순한 과제를 내 몸에 익숙해질 때까지 꾸준히 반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은 흥미, 재미를 느끼는 겁니다. 초보 단계에서는요, 어떤 요령과 스킬 이런 것보다 일단 시간을 많이 쓰고 거기에 흥미와 재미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느 분야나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또 문득 재밌는 사실이 좀 떠오르는데, 참 희한하게 노래나 발성 가르쳐주는 영상들 보면 어이없는 어그로를 끄는 영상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십 분 안에 high C를 뚫기, 발성법 삼 개월 완성, 한 달이면 당신도 김나박이처럼 노래할 수 있다, 유명한 어떤 가수처럼 노래하는 비법, 당신도 가능합니다. 이런 거 많이 봤죠? 이게 얼마나 웃기고 가짜는 얘기냐면, 쉽게 운동에 비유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막 운동을 시작하는 헬린이에게 이렇게 운동하면 일주일 안에 스쿼트 백오십 킬로그램 쌉 가능, 하루 만에 벤치프레스 백 킬로그램 뚫기, 뭐 아니면 우리나라 레전드 보디빌더 중에 강경원이란 분이 계신데 이렇게 생기셨어요. 당신도 삼 개월이면 강경원처럼 될 수 있다. 강경원 같은 몸을 만드는 비법, 이런 거거든요. 말이 됩니까? 어디서 약을 팔아요? 세상 어느 분야도 그런 식으로 배울 수 있다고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런데 되게 웃긴 건 노래 잘하는 사람들은 노래하는 게 어려운 거다, 굉장히 대단한 능력이다, 노래 잘하는 사람이 돈 잘 버는 건 당연한 거다, 너무 특별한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막상 가르치는 영상들 보면 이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다, 배우면 다 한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거다라는 식으로 굉장히 하찮고 별거 아닌 기술인 것처럼 그렇게 어그로를 끄는 걸까요? 머리가 나쁜 건가? 사람들이 속을 거라고 생각하나? 좀 깝깝해서 몇 마디 해봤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초보 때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꾸준히 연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또다시 운동으로 예를 좀 들자면, 제가 헬스를 취미로 하는데 지금은 나이도 있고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돼서 일주일에 한 삼 일 정도? 한 번 가면 한 시간 반 내외로 운동을 해요. 그런데 제가 처음 이 운동을 시작했을 때 그때는 어땠을까요? 갈 수 있는 날은 다 갔죠. 심지어는 어딜 가나 뭐 매달릴 것만 보이면 붙잡고 턱걸이를 했어요. 버스에서 손잡이 잡고 발 살짝 띄워놓고 버티고, 전철에서도 손잡이 잡고 턱걸이 하다가 친구들이 쪽팔리다고 도망가고, 아침에 일어나면 이불 속에서 푸시업 백 개 하고 일어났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쉬는 시간마다 나가서 턱걸이, 평행봉 그런 거 했어요. 체육관 가면 관장님이 운동 좀 그만하고 집에 가라고 할 만큼 운동한 날도 많아요. 그런데 그 시절에 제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재미있었거든. 저는 그게 재미있었어요. 제가 사회성이 좀 떨어지고 소심해서 애들하고 막 농구, 축구 이런 공놀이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그런 거보다 그냥 혼자 쇳덩어리랑 노는 게 더 재밌었어요. 근데 열심히 하니까 몸이 좋아지네? 그러니까 더 재밌네? 그랬더니 주변에서도 알아봐 주네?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흥미와 재미를 느끼고, 그 다음엔 성장과 향상을 체험하면서 더 재미를 느끼고, 거기에 대해서 주변에서 좀 알아봐주면, 너 좀 치는데 오 가빠 뭐 이렇게 한마디 해주면 쐐기를 박는 거죠. 그땐 바로 헬창되는 거예요. 이제 아시겠죠? 초보 이지 모드를 성공적으로 돌파하게 해주는 세 가지 핵심 키워드: 재미, 성장, 칭찬. 사실 요 첫 번째 단계를 가장 힘들어해요. 왜냐? 여기엔 의지가 좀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 재미와 흥미가 붙을 때까지 참고 좀 노력을 해야 되는 단계가 있어요. 원래부터 노래를 즐겼던, 어릴 때부터 노래하는 게 항상 즐거웠던 그런 분들이라면 괜찮은데, 그게 아닌 분들은 조금 신경을 써서 조금 귀찮고 힘들어도 참고 어느 정도 재미가 붙을 때까지 의지를 가지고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가 되면 이 단계는 자연히 따라오는 거고요.
삼 단계는 주변의 도움이 좀 필요하죠. 찬양대원들끼리 서로 칭찬 좀 많이 해주시고, 집에 같이 사는 분 중에 찬양대원이 있다 그러면 연습하라고 독려도 해주고 잘한다 잘한다 해주고, 찬양대원이 노래를 그거밖에 못해? 이러지 마시고 칭찬과 격려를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가 서론이었고요. 이제 발성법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지면 여러분들이 안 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오늘은 심플하게 기본적인 틀만 얘기를 좀 하고 다음 시간부터 좀 더 디테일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발성의 원리가 어떻게 될까요? 발성의 원리는 모든 사람이 똑같다고 했죠. 호흡, 호흡이 지나갑니다. 어디로 지나가느냐? 성대. 여기서 진동이 생기죠. 소리는 진동이에요. 그 진동을 만들어준 게 공명. 공명이 돼서 밖으로 나가죠. 이게 발성의 기본적인 원리, 모든 사람이 똑같죠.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공기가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즉 얘는 그냥 가만히 두면 아무 소리도 안 나요. 이 사이로 공기가 지나가기 때문에 떨려서 소리가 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나 다 지금 호흡을 써서 얘기하고 노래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호흡을 쓸 줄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소리가 난다는 것 자체가 이미 호흡이 내 성대를 진동시켜서 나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좋은 소리와 덜 좋은 소리는 어디서 차이가 나느냐? 호흡의 일관성, 그리고 방해 요소, 방해 요소를 얼마나 잘 제거해내느냐. 호흡을 낼 때 일정하게 고르게 노래에 필요한 만큼의 호흡을 적절히 잘 주느냐 못 주느냐, 그리고 그것이 지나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요소도 있지만 방해가 되는 요소들도 있어요. 자세가 안 좋다든지 목에 불필요한 힘이 들어간다든지 그런 것들의 차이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호흡을 의지해서 소리를 내는 것과 좀 불편하게 소리를 내는 것과 차이가 생기겠죠. 뭐 횡격막이니 압력이니 어쩌고 이런 건 지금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최대한 쉽고 단순하게 가보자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여러분 딱 요것만 기억하세요. 호흡에 있어서는 그냥 숨을 많이 들이쉬고 많이 내쉬어라. 요 성대 여기 있어서는 성대를 붙여서 소리내는 훈련을 해라. 성가대원분들 중에 상당히 많아요. 성대가 붙지 않는, 성대가 벌어진 소리를 내는 분들. 혹시 가성이라고 착각하실 수 있는데 그건 가성이 아닙니다. 아, 이게 붙은 소리. 아, 이게 가성. 이게 벌어진 소리예요. 어떤 음역대에서는 붙은 소리가 났다가 어떤 음역대에서는 벌어지기도 하고 막 이래요. 말하자면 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아 깔끔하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아 이런 식으로 어떤 부분에서 소리가 벌어졌다가 어떨 때는 붙었다가 이렇게 내시는 분들도 있고, 현상은 다양합니다. 일단 오늘은 모든 소리를 붙여서 낸다. 아 붙은 소리, 진성이죠. 모든 소리를 이 소리로 낸다라고만 생각하세요. 다른 건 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공명. 공명에 대한 건 그냥 입을 적극적으로 크게 벌린다, 이것만 생각하세요. 가능하면 입 안을 벌려준다라고 생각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심플하게 제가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딱 집어넣어 두시고, 다음 시간에는 오늘 얘기해 드린 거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연습을 하는 게 좋을지 이지 모드부터 한 노멀 모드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하드 모드는 하려고 하지 마세요. 다쳐요. 노멀 모드까지만 가도 차고 넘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히 계십시오.